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 나 상점에 이거 떠가지고 바로 사버렸지 뭐야. 게임 잡히기 전까지. 씨발, 게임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. 어제 예비군 갔다 온 썰을 좀 풀까 합니다. 예, 어제 예비군을 딱 갔어요. 근데 마침 아이러니하게도 그 예비군 하는 곳에서 20분 거리가 덴모 집이랑 가까워가지고 미리 전화를 해가지고 좀 보자고 좀 했어요, 덴모한테. 그래서 오케이, 그러면 6시에 보자 했고 예비군을 하는데 아침에 이제 예비군 가면 원래 군생활 때 그 입었던 이제 그 전투복 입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. 그 진짜 똑같이 군화 뭐 바지 상의 뭐 모자까지. 갔는데 오랜만에 입었는데 이게 내가 걔 돼지 새끼가 된 게 <laughs> 확실히 느껴진 게, 물론 그때는 조금 날씬한 거에서 살짝 살 많은 편이긴 했는데 전투복이 안 맞는 거예요, 상의가. 이 장크 같은 거 입으면 이렇게 입어야 되는데 이게 안 올라가가지고 걸친 상태로 갔는데 거기 뭐 이제 교관 조교님들이 이제 그 장구라고 해가지고 안 잠겨진다 해가지고 제가 가가지고 그러면 이거 안 되는데 어떻게 하니까 뭐 거기서 빌려준대, 전투복을. 그래서 저기로 가래. 갔어. 그래서 빌려달라 해서 이제 제일 큰 사이즈로 주세요 하니까 예 알겠습니다 하길래 받았는데 씨발 그것도 안 맞아. 와, 나 진짜 존나 뚱뚱하구나. 거기서 존나 현타 왔고. 근데 그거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입었는데 장코 올리니까 잠기긴 하지만 그 알죠? 그 탁 끼는 거 입었을 때 그 약간 살이 보이는 거? 그렇게 보인 상태에서 숨쉬기 힘든데 그렇게 훈련을 받았고, 훈련이 딱 끝났는데 오케이 PX 가야겠다. PX 가서 그 남자들의 이제 항상 사는 거 달팽이 크림 사서 얼굴에 요즘 얼굴에 바를 게 없어가지고 그거라도 사서 좀 바르려고. 근데 그게 토요일인데 PX를 안 연대요. 근데 거기서 2차로 빡쳤어. 아까 1차는 이제 내 살에 빡쳤고 2차에서 이제 뒷방 해서 훈련 끝나고 갔는데 내가 덴모집 앞으로 가야 되는데 내가 실수로 다른 곳을 찍어서 딴 데로 갔어. 한 15분 떨어진 곳. 그래서 3차 빡. 이제 여기서 좀만 뭔가 더 건들면 개빡칠 것 같은 거야. 약간 그 단계까지 갔는데 이제 거기서 덴모집 앞에 갔어. 6시가 됐다. 덴모한테 전화했는데 이 새끼가 전화를 안 받는 거야. 카톡도 안 읽고 전화를 안 받. 그래서 앞에서 한 10분 정도 대기했다가 나도 그때 밤새고 가가지고 예비군. 그래서 개빡쳐가지고 아 족같다 하면서 카톡으로 덴모한테 덴모 나 그냥 갈게 하고 보내고 카카오 택시를 잡고 있었어. 이제 그 원래 알다시피 먼 거리를 가면 택시가 엄청 빨리 잡혀요. 택시 타보신 분은 알겠지만. 근데 그래가지고 택시를 잡고 있는데 6시 10분에 김덴모한테 카톡이 딱 온 거야. 근데 카톡 오고 택시가 딱 잡혔어. 그래가지고 일단 택시를 취소를 했어.
그리고 일단 데모 이 새끼 약간 죄책감 없는 새끼긴 하지만 그래 조금이라도 미안한 감정을 조금 느끼고 싶어가지고 내가 야 끊어, 나 택시 탔어, 다음에 보자, 연락하지 마라 하고 처음에 아무 말 안 하고 있는데 이 새끼가 택시 탔다고? 이러는 거야. 왜냐면 내가 아까 간다고 했을 때가 6시 2분인가, 아 6시 5분이었고 얘가 그 전화를 받았을 때가 6시 10분인가? 아 15분 정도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새끼 안전불전한 거 볼랬는데 그러다가 이제 덴모가 바로 나온다 해가지고 아 안 탔다고 빨리 나오라고 하면서 이제 야 빨리 나와 이 씨발년아 하면서 빨리 일어나 해가지고 한 6시 한 30분인가 그때 만나서 그 덴모가 뭐 여기에 맛있는 소고기집 있다 해가지고 그 소고기집 데려가서 덴모가 소고기 맛있는 거 사줬어요. 이 덴모랑 이제 먹었는데 이 새끼 내 앞에서 이러고 처먹고 있고 나랑 소고기 먹은 거. 암튼 뭐 덴모가 이때 한 30만 원인가 20만 원치 좀 사줬어. 소고기 맛있는 거 맛집 데리고 가서 다이어트 결론은 소고기가 맛있었다는 거지. 결론은 소고기가 맛있었고 다음에 또 덴모 집에 한번 더 올라가려고요. 예. 게임합시다. 그래서 다이어트 자극 받아서 오늘 아침밥 다이어트 도시락 먹었습니다.
무력화 완료.
소바 minus 50.
충격 화살. 시야 확보 중.
소바 reach up HP. B counter, B counter.
B B B.
Mid spike, mid spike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Mid spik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What's mid? What's mid? Care nest. Nice. Image
In A, in A. Here mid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앞쪽을 정찰한다.
On mid.
충격 화살이다.
Oh, Lena low 80, 80, 80, 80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. Over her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여러분, 예비군 가서 실제 쪽 쳐고 왔으니까 좀 잘 맞네.
중앙에서 적 발견.
<laughs> 나이스. <laughs>
내 세상이야.
아이폰 잡기 하살.
시야 확보 중. 찾았다.
아, 제가 지켰네.
스파이크 설치.
뭐야 문어 까는데 뭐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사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두꺼 한번 쏴야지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들어. 어머 몰라.
Viper mid, Viper mid.
어머. 아, 마이너스 40 제트.
Viper 1 HP. Viper 1 HP mid.
아씨, 언제 절로 왔냐? 제트 마이너스 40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팀. 그냥 동물이잖아. 짐승 그 자체잖아 지금. 그저 데이지.
깊게 들이쉬.
<laughs> 저 씨발람이. 리콘.
앞쪽을 정찰한다. 찾았어.
55, 55. One mid, one mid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괜찮은 최후였다.
Nice. No info.
30초 남았습니다.
Care flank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호호. 이 맛에 내 방송 보잖아. 이 맛에 당신들 내 방송 보잖아. 눈호강되는 방송, 갓데드 방송, 갓데드 유튜브. 아 씨발, 아 이거 어떻게 사노? 여기 있거든요.
여기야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Sova nest.
<laughs> 아이고.
아직 준비 중이야.
아,
Sova low, one shot, one shot.
도망칠 곳은 없다.
아 상관, 아 씨발, 아 씨발, 아 씨발 세상, 씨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 씨발, 이게 이래야 되네. 아 죽으러 간 게 아니라, 아니 얘가 내가 갈 곳을 예측을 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래서
Behind, behind, behind.
절약왕.
아!
공격팀 승리.
아, 나 존나 웃기네. 거울 치러 그냥 바로 당해버렸네.